밤바람 스치는 새만금 끝 석축 위에 앉아 낚싯대 들고 은빛 달빛 물결 위로 기다림은 파도처럼 출렁이지.
2시 37분. 좀 지나면 빠지겠죠, 사람들? 한 30분, 온지 한 30분 정도 됐는데요. 낚시한 거는 30분 정도 됐는데, 한 5마리 잡아놨어요. 원만 물고 있네요, 지금. 여기 와서, 우차. 이게 평균 사이즈인 것 같아요. 아까 잡은 것도 다 이만해요. 보시면, 이지는 넘죠. 자, 오늘은 챙길게요. 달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좀 챙겨야 되겠어요. 이지 밑으로는 방생하고 이지 이상은 좀 챙겨서 좀 드려야 되겠어요. 아유, 빠졌어요. 또 원만 물고 있어요. 와. 얘는 이지가 안 돼요. 놔줄게요. 어우, 씨. 해수하는데 와서, 와우, 세다. 우와, 오우, 이 앞인데 이거 큰 게 있다. 길이도 좋아요. 물고 있어요.
옷만 물고 있어요. 바이트. 네, 얘는 오, 힘쓰다. 여기서, 우짜, 오, 사이즈 좋네. 이거 영합 사이즈 아니에요?
이거 묶어줄 수 있어?
히트. 바늘 터니까 이쪽 여기까지 와서, 우짜, 히트.
큰 거만 봐도 돼.
이지는 된데, 홀쭉에 더 먹어야 돼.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강만국입니다.
여기 왔었어요?
네, 아, 반장님 같이 있었어요.
누구랑요?
반장님이요.
아, 같이 왔구나. 히트. 집에 가. 또 숏 바이트. 지금도 바이트. 우짜. 사이즈 괜찮죠? 히트. 아, 힘 좀 써요. 우짜. 어우, 사이즈 좋죠? 이거 통통하다, 묵직하다 해도.
짝이요?
막 누나 누나 하고 하시는데.
오우, 이렇게.
와, 야. 어느 쪽이에요?
앞쪽.
와, 편집 조금 안 된다. 쪽? 여기? 아, 난 여기를 자꾸 열어서.
평균 사이즈가 이러네, 오늘.
와, 근데 여기 들어오기 힘들지, 진짜.
슈퍼챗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양님 음료수 싸드리삼.
아이고, 두목님 감사합니다. 맛있는 음료수보다 순댓국 사줄게요. 아이고, 두목님 때문에 자동빵이네.
근데 또.
초보 두목님 후원 감사합니다.
숏바이트. 히트. 아우, 얘도 힘 좀 쓴다. 우짜. 히트. 오, 힘 봐. <laughs> ML대가 기역자로 이네요. 우와. 아이,
아이고야, 죽어, 죽어.
봤지?
빨리 죽어.
야, 너는
할 수 있어.
살 수 있었는데. 히트. 저 먼 데서. 어우, 힘 봐, 얘들. 으짜. 지금은 너무 나와요, 너무. 물이 조금만 빨리 흐르면은 좋을 텐데, 사리물때 치고는 물이 지금 안 흘러요.
조사 365 감사합니다.
히트.
투망 던지면 안 돼요.
투망 던지면 한 100마리 잡을 것 같아요. 히트. 어우, 봐요. ML대가 기역자로 이어요.
예?
아우, 힘 좋아졌어. 오자.
깜짝, 꼬리 되게 길다.
자, 얘들이 길이도 길어졌어요.
니파파, 안녕하세요.
파파 어서 와. 우와.
어떻게 그렇게 돼?
몰라.
니파파, 초보형 두목님 안녕하세요.
아, 물었어요. 으차차차. 오늘 지금 해 뜰 때까지 계속 이렇게 느나 타임 할 거예요, 지금. 그러다가 해 뜨면 한순간에 다 빠져요, 얘들.
얼른 챙기고 빨리 나가는 게 신기한데.
네. 해 뜨면 전부 다 빠져요, 이거.
와, 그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
제대로 된 루어대는 없어요. 유호 루어를 일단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서 여쭈어 보게 되었어요.
일단 뭐 낚시방에 가서 뭐 이 정도만 있어도 돼요. 보시면, 이렇게 채비 다 돼 있는 거 있거든요. 아니면 여기에 뭐
사실은 소스틴볼이
케미 하나 달고, 뭐 전자케미든 케미 달고, 그 와이어가 있어요. 와이어. 저는 그냥 묶어서 쓰는데 와이어 없이 와이어 묶고 케미 달고, 그리고 이런 지그, 그 생긴 역지그, 그냥 물반 풀치 반이라고 보면 돼요. 얘들이 입질이 좀 예민한데,
물보다 갈치가 더 많은 것 같아.
히트. 어우, 저항이 좋아요, 얘들이. 어우, 빠지니까 이렇게 와서 여기서 우짜
아야야야. 하다 하다 꼬리만 물어.
히트. 우와, 오, 바로 앞에도 이렇게 큰 게 지금 발밑에 잡힌 거거든요. 바로 앞에도 무조건 이지가 넘어요.
히트.
따라오네.
이렇게 물 위에 띄우면은 지금 다 바늘털에서 빠져요. 제대로 살 걸려서. 오케이, 우자.
와, 나 이거 던지는데, 어머, <laughs> 공중에서 막 낚아채. 와, 세 마리가 뛰었어.
한 망풀. 그만 잡아요 맵불치.
또 쫓아와요. 숏 바이트. 히트. 망쿨이 왔어? 부럽지? 응? 지금 제대로 했으면 100마리는 잡았을 텐데,
망풀. 지향영수 굿모닝입니다.
응?
안녕하세요, 망클님.
부럽지? 망쿨아.
와, 그냥 막. 딸기 아빠 들어와서 또. 어머, 어머.
숏 바이트. 쫓아와요. retrieve만 해도 잡힐 거예요, 아마. 히트. 계속 쫓아와서 여기 와서 물었어요. 으짜. 캐스팅마다 한 마리씩 잡죠?
컴퓨터 큰일 났다.
이게 누나죠?
나물 스페너 아닌 사람을 다 책임주는데요.
그러게.
하이 나물 악질이다.
두목님 후원 감사하고요. 방송 종료할게요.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쭈꾸미는 막 잡는다. 메탈 할 때마다 잡는다.
조용한 바다 숨죽인 시간, 하이콜의 눈빛은 빛을 따라가. 찰나의 떨림, 그 순간이 와. 심장은 벌써 저 은빛을 알아. 갈치야 갈치야 내게로 와. 은빛 칼날 밤, 손끝 전해지는 저 떨림에 세상 다 잊고 웃는다. 갈치야 갈치야 새만금별 하이콜이 부른다. 이 밤은 은빛의 노래, 바다 위의 축제. 별빛 가득한 석축의 끝, 옆자리 갈매기도 숨을 죽이고 소리 없이 다가오는 그대, 한 줄기 빛처럼 반짝이지. 갈치야 갈치야 내게로 와. 은빛 칼날 춤추는 밤, 손끝 전해지는 저 떨림에 세상 다 잊고 웃는다. 갈치야 갈치야 새만금별 하이콜이 부른다. 이 밤은 은빛의 노래, 바다 위의 축제. 바다와 그리고 나 이 순간을 남긴다. 영상 속에 하이콜의 낚시일기 오늘도 전설을 써내려가네. 새벽이 오기 전 은빛 한 마리 더. 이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